아, 이름은 그대로인데 표기가 바뀌었네. 표기가 한자로 쓰는 게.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칼리바바입니다. 오늘은 메트로, 우리 옛날에 한국에도 있었죠. 메트로라는 마트가 회원제 대형 창고형 마트였는데 지금은 이제 영문을 아예 지워버리고 한자 표기도 이전과 다르게 살짝 바꿨네요. 하지만 그 읽는 발음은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메이더롱이라고 해서 용자도 원래는 정체로 용용자를 썼었는데 뒤에를 간체로 바꿨네요. 뜻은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메이더롱이라는 것은 덕망이 있는 용이다, 뭐 이런 뜻입니다. 뭐 요즘은 대부분 인터넷으로 다 구매를 하고, 아니 간단간단한 것들은 전부 동네 슈퍼에서 웬만하면 다 살 수 있기 때문에 올 일이 없네요. 옛날에는 동네 슈퍼에서는 한국 물건 있잖아요. 특히 한국 라면이라든지 뭐 이런 거, 신라면이라든지 안성탕면이라든지 이런 거는 동네 슈퍼에서 살 수가 없어서 먹고 싶으면은 꼭 이렇게 메트로로 와서 샀어야 하는데, 지금은 웬만한 중국 동네 슈퍼에서도 한국 라면 같은 것들은 파는 데가 많아서 여기까지 올 일이 없었어요. 되게 오랜만에 와봅니다. 잠깐만, 제가 어제도 슈퍼마켓 갔다가 그 얘기를 했었죠. 마트만 오면 꼭 내가 뭘 살라 그랬지? 하면서 몇 개가 생각이 안 나서 그냥 갔다가 집에 가면 꼭 생각이 나요. 아, 그거 안 샀다 이러면서. 아, 중국은 동네 마트에서 위스키나 사케 같은 거 좀 좋은 걸 사기가 좀 어렵거든요. 근데 메트로에 오면은 웬만한 위스키 다 있습니다. 제가 이거 자주 가는 바에서 조니워커 블랙 이거를 700위안 주고 먹거든요. 199위안이네요. 우와, 비싸네. 799, 800원, 거의 800위안. 16만원이네요, 사케. 좋은 건가 보다. 사쿠라 사케 비싸네요. 다이킨조 진짜 맛있는 사케입니다. 대긴조. 다이킨조가 한 종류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이 다이킨조 라벨이 붙은 사케는 엄청 좀 이렇게 하이 레벨, 고급 레벨 사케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잠깐만. 이거 짐빔이 뭐야? 750ml 한 병에 78원? 이게 말이 되나? 이거 완전 뭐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80원, 80, 16,000원인데. 你好，你好，这里问一下，你看一下，那个金币的，这是78块钱对吗？
对的，
对的。哎，太便宜了。
太便宜了。
嗯，是吗？不是吗？
这现在是促销价嘛？它原价是98。
哦，本来是98的，现在78吗？
对对对，对对对，现在是促销的。
哇哦，好，谢谢，我要买一个。 <laughs> 야, 이거 진짜 78원이래요. 아, 이게 진짜로 78원이라고요? 말이 돼? 괜찮은 건가? <laughs> 이거 면세점에서는 이런 싼 술은 잘 파는 걸 보질 못해서 제가 정확히 가격을 모르겠는데 보통 얼마 정도에 파는지 한번 이따 한번 봐봐야겠습니다. 너무 싼데? 아, 여기 봄베이 사파이어도 있네요. 이 봄베이 사파이어는 스코틀랜드 진인데 약간 고급 진에 속하죠. 155위안 하네요. 이게 봄베이 사파이어는 약간 그 뭐랄까 솔잎향이 납니다. 음료수 중에 솔의눈 있잖아요. 그 솔의눈 마실 때 살짝 그 솔잎향 나잖아요. 그 향이 납니다, 술에서. 그래서 향기롭고, 근데 좀 맛은 써요. 되게 독해요. 그래서 꼭 하이볼처럼 이렇게 진토닉처럼 해서 마셔야지 맛있게 마실 수가 있는데, 그 얼음, 탄산수, 레몬 이렇게 넣어서 마시면은 굉장히 상큼하고 맛있는데, 문제가 술은 지금 보시다시피 155위안에서 얼마 안 비쌌잖아요. 한 3만원도 안 하는 돈인데 저거를 한 병 사다가 탄산수를 사다가 같이 이렇게 하이볼을 만들어 먹으려고 하면은 탄산수 가격이 더 듭니다. 탄산수를 엄청 많이 넣고 술은 조금만 넣어야지 저게 마실만 하거든요. 저 술을 조금만 더 많이 넣어도 그 맛이 굉장히 이상해집니다. 향 좋고 맛있는 술인데 하이볼을 처음으로 직접 제조해 먹는 분들한테는 조금 이상한 술이긴 해요. 매니아가 있는 그런 주종이긴 해요. 여기는 냉동식품인데 자체 브랜드 상품이 많네요. 이제 다 메트로 마크가 붙어 있는데요. 여기는 고기, 육류, 스테이크 같은 겁니다. 여기는 한국인들이 운영하는 바 같은 데서 스테이크를 이걸 사다가 조리를 해서 조려들 주는데 별로 맛은 없습니다. 아, 여기 있네. 역시 비비고 만두 이쪽이었구나. 여기 다 비비고 쪽으로 옮겼구나. 아, 여기 왕만두, 비비고 왕만두. 아, 먹고 싶다. 다이어트. 이거는 중국식 빠오지죠. 이렇게 찐빵같이 생긴 것에 안에 소가 들어가 있는 것을 중국은 만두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건 만두라고 하지 않고 빠오지라고 해요. 만두는 안에 아무것도 없는 거, 그냥 우리 왜 꽃빵 같은 거 있잖아요. 그 중국 식당에서 안에 아무것도 없는 거 뭐 찍어 먹게끔 주는 거, 그게 만타오고, 이거는 빠오즈. 빠오즈는 주머니란 뜻이에요. 주머니, 빠오즈. 그러니까 주머니 안에 뭐가 들어있는 것을 만두라고 하지 않고 빠오즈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안에 있는 것들.
그리고 아까 봤던, 좀 전에 봤던 비비고 만두처럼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 길쭉한 만두 있잖아요. 그 만두는 중국말로는 饺子라고 합니다. 饺子, 饺子는 일본에서 교자라고 하잖아요. 일본말로, 일본 사람들은 그 교자를 중국말로 발음하면 饺子입니다. 그러니까 일본 교자, 비비고 왕교자 막 이랬잖아요, 전에는. 근데 지금은 막 교자란 말 안 쓰죠, 우리도. 제가 알기로는 그 교자란 말 일본말이기 때문에 안 쓰기로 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냥 비비고 만두, 왕만두, 우리 발음대로 만두라는 표현을 쓰기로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건 아주 잘한 거죠. 여러분, 이 우유입니다. 이 우유. 제가 전에도 한번 얘기를 했던 적이 있는데, 이 우유, 이 메트로 자체 브랜드 우유인데 1리터짜리 두 개 한 묶음이거든요. 근데 이 가격이 20원밖에 하지 않아요. 와, 대박이죠. 이 우유 1리터짜리 두 개 한 묶음에 20원. 그럼 1리터짜리 우유 하나에 10원이라는 건데 10원이면은 2,000원이 채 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게 굉장히 맛있는 게, 왜 한국에서 우리가 먹는 파스퇴르 우유 있잖아요. 그 맛 납니다. 파스퇴르 우유랑 맛이 똑같이 굉장히 고소한 맛이 나요. 광저우, 여긴 굉장히 더운 곳이잖아요. 그래서 동네 슈퍼마켓에서 우유를 팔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생우유는 유통기한이 굉장히 짧잖아요. 이 fresh milk는. 그러니까는 이렇게 덥고 습한 나라에서 이거를 슈퍼마켓에서 우유를 잔뜩 갖다 놨다가는 팔지 못하면 다 버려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 광저우 남방 지역에서는 슈퍼마켓에서 파는 우유가 전부 멸균 우유예요. 그 팩에 들은 거 있잖아요. 유통기한 6개월짜리 막 이런 거, 유통기한 3개월, 6개월 이렇게 하는 거. 그 약간 그거는 왜 우리 전지분유, 분유 탄 거 같은 그런 맛이 나잖아요. 또 어떤 분들은 또 그것만 드시는 분들도 있고, 저도 그거보다는 그래도 fresh milk, 이 생우유가 맛있죠. 좋죠. 그래서 이걸 사 먹으려고 하는 편인데 동네에서 잘 팔지도 않고 멸균 우유보다 이 생우유가 훨씬 비싸고요. 치즈 크래커네요. 이거는 22원입니다. 22.8, 23원 정도 되네요. 5,000원 또 나는 거네. 가격 좀 한 나가네. 여러분들, 이건 뭐 개인 취향일 수도 있는데 이상하게 중국이, 뭐 중국이라고 하면 중국이라고 또 하면 안 되겠습니다. 제가 자꾸 중국은 중국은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떤 사람은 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야, 중국이 얼마나 넓은데 그 광저우에서만 본 것을 가지고 자꾸 중국이 중국이 그러냐, 그거는 아닌 것 같다라고 해서 저도 동의합니다. 엄청 크고 여기는 엄청 더운 곳이고 또 북쪽으로 가면은 굉장히 춥잖아요. 그렇게 기후가 많이 다른 만큼 입맛도 다르고, 제가 여러모로 경험하기로는 이쪽 중국 남방 지역에 과자가 정말 맛없습니다. 과자 그리고 빵, 이런 제과 제빵 쪽이 좀 약한 것 같아요. 과자도 이걸 뭔 맛에 먹나 싶은 것들이 너무 많고, 특히 제과점에서 파는 빵들 있잖아요. 우리가 그런 파리바게트나 이런 빵들의 맛에 길들여져서 그런지 몰라도 중국 제과점에서 빵을 사면은 대체 이 빵을 무슨 맛에 먹는 건가 싶을 정도로 아무 맛도 없어요. 빵이 맹맛입니다. 맹맛. 그래서 제가 중국에서 중국 과자랑 중국 빵은 잘 안 사 먹는 편이에요. 주방 욕실 세제 쪽을 찾아봐야겠죠. 이거는 세탁용이고, 우와, 이거 한국 것도 있어. 베이킹소다, 이제 파워브라이트. <laughs> 화장실. 여기다. 찾았습니다. 찾았습니다. 비싸네. 오이씨, 뭐 하나에 6,000원씩이네. 그래도 하나 사가야 되겠어요. 필요합니다. 좀 싼 거 없나? 자, 6,000원짜리 하나. 수도관 청소하는 거 하나 샀고요. 아, 이쪽 티슈 왔다. 아, 이거 하나 있어야 돼. 키친타올 2개에 10원. 지금 인터넷을 검색을 해봤는데 뭐 29원, 29원, 29원 뭐 이럴 정도 하네요. 그러면은 이거는 그렇게 비싸지 않은 거, 그러니까 온 김에 사도 될 것 같습니다. 아, 마트 너무 오래 돌아다니면 안 사도 될 것도 막 사게 돼서, 그죠? 냉동고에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여기는 완전 냉동식품만 파는 데인데 이렇게 패딩이 밖에 있을 정도로 엄청 안에 들어가면 엄청 춥습니다. 근데 잠깐만 들어갔다 나올 거니까 한번 들어가 보세요. 우와, 추워. 이 안 자체가 냉동실입니다. 여기 이렇게 꽝꽝 얼린 냉동식품 파는데 수입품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는 보면. 그래서 제가 여기 와서 주로 사는 게 이 소세지인데, 제가 광저우에서 사 먹는 소세지 중에서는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조금 비싸긴 한데 이 소세지만큼 맛있는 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 소세지는 다음에 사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한국마트에 가서 비엔나 소세지 사서 먹고 남은 것도 냉동실에 아직 남아있거든요. 오, 삼겹살 이거 맛있겠다. 야, 고기 굉장히 좋습니다. 1kg에 48원, 한 9,000원 돈 하네요. 근데 저는 혼자 살기 때문에 고기를 이렇게 많이 사가면 한 번 먹고 냉동실에 처박아 놨다가 나중에 버리게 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그냥 먹고 싶을 때 동네 정육점에서 조금씩 조금씩 사서 먹는 게 저한테 맞는 것 같더라고요.
이런 건 찌개용. 이런 건 뭐 동네에도 비싸지 않게 팝니다. 굳이 여기 메트로까지 와서 고기를 살 필요는 없습니다. 우와, 감기 걸리겠다. 오, 따뜻해. <laughs> 자, 이제 여기가 빵을 파는 코너입니다. 한국 마트에 비해서 확실히 이 빵 파는 코너가 굉장히 조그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만큼 여기 와서 빵 사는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이런 크로와상 양이 너무 많아요. 제가 사다가 집에서 먹기에는, 혼자 사는 사람이 먹기에는 양이 많습니다. 이거 날이 더워가지고 사다가 실온에 놔두면 금방 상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조그만 코너에 빵 좀 몇 가지 이렇게 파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맛이 없어. 이런 거 그냥 보기에는 야, 굉장히 맛깔스러워 보이잖아요. 하나도 맛이 없어 진짜. 그나마 먹을 만한 게 이런 에그타르트 정도? 요런 거는 에그타르트는 광저우 인정이다. 하지만 기타 다른 빵들은 심지어 이런 소세지 빵도 맛대가리가 하나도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 광저우 오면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거 정말 맛없습니다. 야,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이잖아요. 어떻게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있을까요? 신기해, 신기해, 중국 빵 진짜. 자, 빵들은 양도 너무 많고 맛도 별로기 때문에 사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버터 여기 있다. 여러분, 버터가 안 싸요. 이게 64원? 60원이에요. 저게 인터넷으로 파는데, 일단 저번에 그 기내식 버터 같은 거 사놓은 게 한 10덩어리 정도 남았거든요. 버터는 다음에 왔을 때 사도 될 것 같네요. 자, 이쪽은 해산물 코너, 연어 팔고, 여기 광저우는 남방지역에 이 게 굉장히 많이 팔고 굉장히 많이 사서 사람들이 요리해 먹습니다. 살아있어요. 눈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이게 비쌉니다. 좀 비싼 게에 속하는데 이 게는 한 개에 19원인 것 같아요. 한 개에 19원. 그리고 옆에는 석화가 있어요. 엄청 크네요. 손바닥만한 석화가 있습니다. 59위안인데요. 제가 보니까는 6개인 것 같습니다. 하나에 10원 꼴이네요. 한 개에 10원, 한 1,900원 하는 겁니다. 그 안에 물고기도 좀 볼까요? 이 조기다, 조기. 조기는 400에서 500g인데 30원 정도 하네요. 얼마 안 비쌉니다. 도미 종류고. 어? 갈치인가? 우와! 갈치가 있어요, 여러분. 근데 되게 조그맙니다. 갈치가. 갈치가 뭐 장어 정도 크기만 해요, 장어. <laughs> 아, 이런 것도 먹나봐. 이거 관상용 아니에요? 관상용? 이거 먹는 거예요? 전 물고기 안 먹습니다. 생선 안 좋아해요.
아, 这视频. <laughs> 정말 그냥 지나치기 힘든 라면 코너입니다, 여러분. 신라면, 농심 김치라면 있는 거 아시나요, 여러분? 한국에 이거 없죠? 제가 알기로는 한국에 이 농심 김치라면 안 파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해외용으로만 파는 걸로 알고 있고, 오뚜기 김치라면 이것도 저는 한국에서 보지 못한 것 같아요. 그죠? 못 봤어요. 농심 비빔면, 김치 비빔면? 이것도 모르겠네요. 신상품인가요? 한국에서 본 적이 없습니다. 예전보다 한국 라면이 많이 좀 빈 것 같아요. 요즘 한국 라면 하면 해외에서 메가 히트 상품이죠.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습니다. 불닭볶음면. 제가 맵찔이라서 매운 걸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사 먹질 않는데 삼양 불닭볶음면이 딱 한국 라면 코너에 있습니다. 근데 웃긴 거는 이렇게 한국 라면 코너에 버젓이 이렇게 짝퉁 불닭볶음면이 있습니다. 중국 불닭볶음면. 어떻게 이렇게 그냥 대놓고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장사하는지, 그 마트에 진열을 해놓고 있는지, 참 이런 거 보면 참 중국 대단한 것 같습니다. 중국이란 나라는 아직까지 짝퉁이라는 것에 대한 그렇게 거부감이나 아니면은 좀 이상하게 생각하는 성향이 없는 것 같아요. 아니면 이건 제 생각인데 어쩌면 일반 사람들이 저게 짝퉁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수도 있습니다. 저것도 한국 걸 거라고 생각하는 수도 있어요. 그럴 가능성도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런 유사 상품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저렇게 이런 대형 매장에 버젓이 진열되어 판매되고 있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근데 뭐 한국인으로서 저런 거 보면 조금 씁쓸하죠. 지들은 맨날 김치가 지낼 거니 한복이 지낼 거니 원조가 어쩌고저쩌고 우기면서 하도 저렇게 짝퉁을 만들어내니까 참 아이러니한 그런 현상이죠. 오늘 중국 광저우 메트로에서의 장보기 그리고 몇 가지의 물가들 소개해드리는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你好。
你的会员码，谢谢。
有会员啊。等一下，放这里吧。
여기 메트로가 회원제이기 때문에 회원카드를 보여드려야 합니다. 회원카드도 외신에 이렇게 미니카드로 되어 있거든요. 요거를 보여드리면 되지요. 谢谢.
带着要吗？
아, 要了要了. 이거 给我吧. 쇼핑백 갖고 오긴 했는데, 메트로 가방 갖고 오긴 했는데, 비닐봉지 가져가면 집에서 쓰레기 봉투로 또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하나 온 김에 가져가는 게 좋겠죠? 회원카드를 이렇게 클릭 여기 하고 스캔하고 계산은 또 외신으로 따로 해야 돼요.
200块3毛。
谢谢. 꽤 무거운데요? 여러분, 오늘 광저우에서의 장보기 영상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이만큼 술과 우유, 뭐 휴지, 뭐 여러 가지 좀 샀는데 총 금액은 200위안 정도 나왔네요. 200위안 3마오 나왔는데 뭐 200위안이라 치고 한국 돈으로 약 4만원이 조금 안 되는 돈, 39,000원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에 또 재밌고 유익한 영상 만들어서 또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쉬세요.